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 이슈 토크의 윤경민입니다. 여러분들의 고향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고향 소멸 위기, 바로 지역 소멸 위기 이야기인데요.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전국 지자체 절반이 사라질 위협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상황이 심각한데 뾰족한 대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국회도 고향 구하기, 지역 구하기에 나섰습니다. 서울 여의도에 있는 의사당의 분원을 세종시에 만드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과연 지역 균형 발전의 전환점이 될 것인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 토크에서는 국회 세종 이전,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기대 효과는 무엇인지 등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일단 시청자분들한테 좀 인사 좀 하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국회 사무총장 이광재입니다. 곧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올 예정입니다. 올해는 행복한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작년 칠월에 국회 사무총장에 임명이 되셨고 한 육, 칠 개월 정도 되는데 뭐 소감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네. 이 다시 한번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에, 나라 전체를 다시 한번 볼 수 있고, 에, 그래서 무엇을 해야만 나라가 바뀔 수 있는 것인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 예. 이제 참여정부 때 국정상황실장을 하셨고 음. 사실 국회의원을 강원도에서 본인의 이제 고향에서 삼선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도지사도 짧았지만 도지사도 하셨어요.
네.
그래서 강원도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실 것 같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각별하죠. 그 강원도를 사랑하죠. 그래서 저는 이 세상의 사람은 두 부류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강원도를 사랑하는 분, 앞으로 강원도를 사랑하실 분.
네. 네. 아이고야, <laughs> 좋습니다.
<laughs>
평창이 고향이시고 이제 원주에서 학교를 좀 다니신 걸로 제가 듣고 있고요.
네네.
이게 어떻습니까? 지금 전국도 그렇지만 강원도도 인구가 많이 이거 줄어들고 그러면서 이제 지역 소멸 이 위기에 처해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뭐 절반 이상이 사라질 것이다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도시 지역을 제외하고는 농촌 지역은 대부분 소멸 위기에 심각한 상황이 있죠. 하루 면에서 일 년에 아이가 한 명도 안 태어나는 면이 생기고 있으니까요.
아이고, 네, 예. 그리고 아이 울음소리가 뚝 끊겼고, 예.
네.
마을마다 어르신들만 계시고 청년들은 도대체 왜 강원도를 떠나는 겁니까?
그렇죠.
결국은 일자리가 없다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이들 공부시키는 게 너무 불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병원이 없죠.
네. 교육 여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화적 혜택이 너무 부족한 것이죠.
아. 놀거리도 없고, 예.
예,
대중문화, 뭐 예술 이런 거 즐길 거리가 별로 없고.
그렇습니다. 네.
그럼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만들어야 되는 게 저희 과제죠.
네.
그러니까 지방대학 같은 경우에는 대학을 졸업해도 취직을 못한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또 기업을 보게 되면 사람을 못 구한다고 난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거하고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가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문제를 저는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지역 경제가 살아난다.
음. 네.
그러기 위해서는 지방에 있는 국립대학이 땅이 넓잖아요.
그렇죠. 넓죠.
대학교 안에 저는 기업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자.
벤처도 만들고, 어.
그렇죠. 그리고 그 안에 바깥과 협의를 해가지고 주거단지도 만들어야 된다.
네.
그래서 스탠퍼드나 엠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학교 안에 학생이 구십육 퍼센트 정도 거주하거든요.
아, 기숙사도 있고, 뭐, 이렇게, 예.
그렇죠. 거기 벤처하고 회사가 다 같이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기업으로 봐서는 비용이 줄어들잖아요. 학교 땅이니까 싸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일자리도 생기고 지역의 경제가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소멸 위기가 강원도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 비수도권에서는 이제 공통적인 현상인데, 예, 실제로 앞으로 삼십 년 후에는 이제 지자체의 절반이 사라질 것이다 이런 이제 예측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국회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종시에 분원을 만든다 이렇게 하셨어요.
네. 네네. 네네네.
이거는 지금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현재 세종시에 분원을 만드는 것은 이제, 어, 땅을 사는 예산이 국회를 통과했고요.
네.
올해 이제 한 삼월쯤에 국회 운영위에 통과가 되면 이제 추진단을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왜 이렇게 하려고 하냐면 우리가 지금 십이 퍼센트 땅에 거의 절반 이상에 사는 거잖아요.
음. 예.
서울, 경기, 인천에.
예, 예. 아, 전체 면적에 대한민국에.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생활비가 가장 비싼 곳이 대한민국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출산율이 가장 낮은 곳이 서울입니다.
예.
반면 또 지방은 말라 비틀어서 도저히 경제적 활력이 없는 곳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지방을 살리는 것이 서울을 살리는 것이다.
음. 예.
그래서 세종시에 국회부터 이전을 하고 청와대 사무실도 이전을 해서 지방을 살리겠다는 아주 전환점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음. 예. 상징적인 의미도 되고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국회의사당의 분원이 세종시에 생기면 어떤 경제적 효과 예상되는 게 있습니까?
지금 약 오조 정도 효과가 있다고 보는데 일단 국회가 이동하게 되면 에, 모든 것이 이동하게 되죠.
오조. 예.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비서진 관련 또 사무처 뭐 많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거기 저희 직원이 한 오천 명 되니까요.
어우, 네.
큰 조직이죠.
예.
그 이동을 하게 되고 또 국회가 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언론도 함께 오게 되겠죠.
아, <laughs> 예.
<laughs> 예, 예, 다 같이 이제 이동을 하게 되고, 더구나 청와대 또 집무실 이전하게 되면 하나의 워싱턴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방송사, 뭐 신문사들도 많이 또 가게 되고. 예. 예. 아, 혹시 이게 수도 이전의 개념까지 염두에 두시는 건가요?
예. 원래는 노무현 대통령이 그걸 이제 염두에 두셨지만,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있기 때문에 헌법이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우리가 일부 이전을 추진하는 것이죠.
그랬죠. 네. 네. 예. 예.
저는 더 나아가서 이 세종시가 자족도시가 되려면 교육이라는 부분을 하나 더 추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왜냐하면 공무원 교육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세종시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는 굉장히 좋은 학교가 많거든요.
예.
이런 교육 실험을 통해 가지고 저는 하나의 그 하나는 행정이 있으면서 하나는 교육이 있는 자족도시가 되면 저는 훌륭한 도시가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예. 예. 그런데 국회의사당이 통째로 이전을 하면 모르겠는데 분원이 생기잖아요?
사실상 거의 다 이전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현행 헌법상에 보게 되면 어, 현재 국회의사당은 현재 여의도에 있어야 합니다.
아, 그럼, 그렇습니까? 네. 네. 있고, 네.
나머지는 현재 세종시에 부처가 있는 것은 거의 대부분 다 이전하게 됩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하여튼 그래서 그러면 이제 경제 효과는 당초 오조에서보다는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저는 훨씬 더 클 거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세종시를 중심으로 한 충청 지역만 좀 효과가 있는 거 아니냐, 혜택을 보는 거 아니냐라는 또 의견도 있거든요.
일단 세종시가 잘 돼야 되고요.
네.
저는 케이티엑스가 세종시하고 오송하고 연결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결국은 충청북도 지역도 좋아지게 될 거고, 근데 대전에 가면은 대전 분들은 아니, 대전에 자꾸 이사를 세종시로 간다니 그 학교가 좋아지니까.
어, 지금은 이제, 예. 음,
근데 이번에 카이스트하고 충남대 땅이 한 백만 평쯤 되거든요.
예.
여기서 저는 카이스트 같은 데가 실리콘밸리를 만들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런 패키지 전략을 쓰면은 충청도는 일어서게 될 거라고 보고요.
음, 예.
이런 사례가 저는 전국적으로 퍼져야만 지역이 살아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군요. 하나의 사례로 좀 만들고 그 밖에 국회에서 생각하고 있는, 추진하고 있는 지역균형 발전 맞춤형 정책 혹시 있을까요? 뭐 정부 부처가 해야 될 일이긴 합니다만.
지금 정부도 하고 국회도 노력을 하는 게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예, 예, 예.
그 나주에 한전 본사가 갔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앞으로 전기의 시대가 오게 되면 전라남도는 해상풍력과 전기, 전력 부분을 집중을 하게 되면, 그러면 그 저는 또 전기를 생산해야만 기업이 글로 갈 수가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그런 것을 우리가 전라도, 남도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그렇군요. 일반 대기업들도 사실은 지역으로 좀 분산 배치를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인데 그 뭐 정부나 국회가 강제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그 프랑스 같은 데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을 하고, 그리고 프랑스의 가장 좋은 대학을 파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대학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지방으로 가는 기업한테는 대규모 인센티브를 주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지방대학 같은 경우에는 오게 되면 학생들한테 엄청난 혜택을 줬죠.
예. 예. 어, 예. 예. 장학금 뭐 이런 거.
생활비도 줬죠.
생활비까지. 예.
그렇게 해서 지역 하나하나가 균형 발전을 이루는 계기를 만들었는데, 저는 서울이 행복하게 살기, 뉴욕 같은 데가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지역이 잘 사는 곳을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전라남도는 해상풍력, 우리가 부산 같은 경우는 부산 엑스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이공삼공.
예, 평창도 하고 나서 강릉이 달라졌잖아요.
예. 그렇죠.
양양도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예.
여주 엑스포 반대가 많았는데 하고 나니까 달라졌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저는 부산 엑스포를 상징적으로 어, 대통령실, 그다음에 국회의장, 국회의원 전부 다, 그다음에 우리나라 기업, 해외 나가는 전체 대사들까지 싹 모여가지고 한번 전진대회 같은 걸 부산에서 해가지고 한번 일으켜보자라는 그런 큰 메시지를 주면 부산 분들도 자긍심이 있고, 그때 지역 문제를 또 하나 해결하면 근데 부산 분들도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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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그렇죠. 사실 부산이 대한민국 그 서울 다음으로 제이의 도시인데 거기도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요.
예,
구도심이 거의 지금 공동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요. 이것도 문제예요. 제이의 도시마저. 근데 이제 이공삼공 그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금 뭐 국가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가능성은 혹시 <laughs> 국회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만 지금 가면 갈수록 이제 자신감이 붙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사월 삼일 날 이제 그 실사단이 국회에 오게 되는데요.
예.
예, 국회에서 정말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합니다.
예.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처음에 평창올림픽도 반대가 많았습니다만 거기 우리가 십구조를 투입하고 나서 달라졌거든요.
아, 그랬었나요? 네. 네.
여수 엑스포도 반대 많았거든요.
예.
그때 호남선 철도 놓는 거 뭐 타당성이 안 나온다고 노무현 대통령이 아니 철도를 놔야 지역이 살을 거 아니냐.
음.
근데 결국 여수 엑스포가 여수가 일어서고 있잖아요.
네. 예. 여수 밤바다 이 노래도 또 유행이 됐고, 예.
그렇죠. 저는 부산이 제이 도시인데 저는 싱가포르보다 훨씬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 엑스포를 반드시 성공을 하고, 그러면서 아울러 우리가 부산 경남 지역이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전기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지방은 대규모 프로젝트를 해줘야 찔끔찔끔 줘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예. 음, 음.
이때 대규모 프로젝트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관광객만 많이 유치하지 말고 정주 인구, 사는 분들을 좀 늘려야 되잖아요.
그렇,
지역 소멸을 막으려면.
그렇습니다.
예.
결국은 기업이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근데 기, 예, 기업이 가는데 우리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세제 혜택이나 땅이나 이런 걸 지자체가 과감하게 줄 수 있잖아요.
일자리가 있어야 되니까. 예.
근데 우리는 지금 모든 걸 중앙정부가 다 틀어주고 있는 거죠.
네. 아, 예, 예.
음.
그래서 자치, 특별자치도 이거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전라북도도 내년이고 또 강원도도 언제죠?
이제 강원도, 예, 내년에 이제 강원도하고 전라북도 같이 시행을 하는데요.
유월인가요? 내년인가? 예, 예, 예.
저는 이제 말로만 대한민국에 특구가 많아요.
네.
근데 무늬만 특구지 진짜 특구가 아니에요. 특별한 자치도를 강원도하고 전라북도에서 한번 해보자.
예.
그래서 여기서 성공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어떤 거냐면 일자리, 그 다음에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교육, 그 다음에 의료, 문화.
일자리, 교육, 의료, 네. 문화,
이 부분에서 뭔가 획기적인 규제 해제를 해줘야 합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지자체장이 기업을 유치하면 세금도 깎아주고, 우리가 전라북도 대학엔 그 넓은 대학에 기업이 들어오게 하고, 강원대학 같은 데는요, 홍천에 연습림을 구백오십만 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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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림, 숲 말씀하시는 거예요? 숲, 산?
산을 가지고 있죠.
아, 예.
그 강릉에도 땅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런 땅을 개발하거나 팔면 강원대학이 쓸 수 있게 해주자.
어, 그래요? 네. 예. 네, 예. 아,
그래야 대학이 좋아져야, 그래서 지역이 원하는 인재를 키워내야 직장이 오고, 많은 기업은 또 사람이 있어야 지역으로 갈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저 지자체 권한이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중앙 정부에 비해서 그래서 실리콘밸리를 만들겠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정책이 공약은 많이 세우는데 실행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국회에서 이걸 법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요번에 특별자치도 강원도, 전라북도, 세종시, 제주도 이게 네 곳이 특별자치도잖아요.
네, 예.
그러면 제주도가 갖고 있는 권한은 기본적으로 강원도, 전라북도는 다 줘야 된다. 플러스 교육에 대해서 획기적인, 그 다음에 기업이 왔을 때 법인세 같은 걸 확고히 깎아줄 수 있어야죠.
플러스. 예. 예, 예, 예.
강원도 면적이 전국 면적이 십팔 퍼센트예요. 엄청 넓잖아요.
어우, 넓죠. 엄청 넓죠. 예.
근데 산이 칠십이 퍼센트예요.
아, 예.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예.
그러면 이런 데 과감한 혜택을 전라북도나 해줘야 되죠. 더 나아가서 전라북도의 국민연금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안정적인 투자라면 과감한 펀드 같은 걸 만들어 투자도 같이 해주면 기업이 오기 좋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 새만금 만들어 놓고 이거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살려야죠.
예.
잘 만들어놨는데 뭐 이렇게 큰 효과는 아직은 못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자, 그 고향사랑 기부제 이거 아주 굉장히 잘 만든 것 같고 일본 거를 우리가 벤치마킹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네네.
지금 강원도도 시, 시행을 하고 있죠.
네, 전국적으로 다 하고 있죠.
예, 어떻습니까? 좀 그 기부율이라 그래야 되나? 기부하신 분들이 많나요?
지금 이제 오백만 원 한도가 있는데 이걸 좀 더 높였으면 좋겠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상품을, 좋은 상품을 모든 면 단위별로 만들면 어렵잖아요.
예,
이걸 좀 더 브랜드도 같이 만들고 디자인도 좀 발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렵죠. 예, 예. 지금 강원도에서는 답례품을 뭐를 줍니까?
뭐 농, 여러 가지 주죠. 먼저 농생산물, 농촌 생산물을 주니까 십만 원을 기부하면은 삼만 원 세제 혜택을 받고 삼만 원어치를 받으니까 십삼만 원 혜택이거든요.
아, 예. 예. 어, 예.
많은 분들이 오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세금을 내야 될 걸 십만 원을 깎아주고 십만 원을 내면은 삼만 원의 답례품을 얹어주니까 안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렇죠. 예,
예, 서울에 사시는 분들도 자신의 고향이 어디든 간에 그 지정해서 어, 기부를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기 지자체에서 정해놓은 답례품을 주는 거죠.
네네네. 받는 거죠. 네.
아유, 저도 해야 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저는 더 나아가서 네이버 카카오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걸요?
네이버 보면 콩 있잖아요.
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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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죠? 카카오도 있잖아요.
예.
그리고 마일리지가 엄청 많잖아요. 지금 마일리지가 얼마 있는지 모르시죠?
좀 모릅니다.
그죠?
있습니까? 포털, 아, 그 항공사?
대한항공 하면 마일리지 있죠.
네, 예.
항공사, 그 다음 정유사 마일리지 있죠. 그죠?
어, 그걸, 예.
휴대폰 마일리지 있죠. 우리가 가게 가서 물건 사도 포인트 다 받잖아요.
예.
이 포인트가 일 년에 약 그 통계에 따라 다르지만 십 조설도 있고 이십 조설도 있거든요.
아, 예.
포인트 마일리지를 고향사랑 기부제에 쓸 수 있게 하자.
아, 그 말씀이시군요.
그러면 내 마일리지를 다 모아서 볼 수도 있고 이거를 기부를 하게 되면 그러면은 내 돈을 안 들이고도 더 알뜰하게 될 수도 있고, 그럼 이게 결국은 디지털 시대의 소득이 국민들에게 생기는 효과도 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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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지금 이제 지역 소멸 위기를 우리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교육문, 교육 말씀하셨는데 지방대가 또 큰 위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벚꽃 피는 순서대로 이제 폐교한다. 실제로 문을 닫는 학교가 생겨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방대 하나가 문을 닫으면 거기에 관련된 산업 자체, 뭐 하다못해 하숙방, 뭐 이런 그 시-, 음식점들도 다 그냥 망하는 거거든요.
네. 네, 식당뿐만 아니고 학생들이 또 다 하숙도 살죠.
그러니까요. 네.
그 다음에 택시 타고 지역경제 대학 하나 무너지면 지역 하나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예. 네. 그래서 지방대를 살리기 위해서 이게 이제 등록금을 제한을 해놓은 것도 문제가 있고 또 정부 지원하는데 여러 가지 그 규제도 많고 하는 그렇다는 볼멘 소리가 들려오거든요.
예, 예.
국회에서 혹시 관련해서 좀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게 있습니까?
저는 지방대학교 특화한다는 거를 기본으로 해서 전 지방대학 같은 경우에 등록금을 없애는 걸 전 적극적으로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봅니다.
등록금을 아예 없앤다.
그렇죠.
아, 국립대.
지방 국립대일 경우 우선.
네. 예, 예.
그리고 지방 국립대는 땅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까 강원대학을 얘기했지만 만약에 강원대학이 강원도에 네 개의 국립대학이 있는데 이걸 하나의 대학으로 통폐합을 하고 특화를 시킨다는 조건을 만약 지킨다면 강원대학이 갖고 있는 그 구백오십만 평을 팔거나 개발해서 강원대학에 돈을 쓸 수 있게 해주고.
예. 어. 예. 재원을 마련하고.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되면 좀 달라질 겁니다.
음.
우리가 부산대학이 양산 캠퍼스에 거기 갖고 있는 게 그걸 팔면 한 이조 원쯤 되거든요.
아, 그래요?
만약에 그걸 부산대학에 특화시켜가지고 기업을 투자하게 하고 기업을 들어오게 하는데 만약에 쓰게 되면 저는 국가 예산을 그렇게 들이지 않아도 학교를 일으킬 수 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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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행법상으로 그게 규제 때문에 못하는 거란 말씀이죠.
그렇죠.
그걸 좀 국회가 풀어줘야.
저는 이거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며칠 전에 제가 이주호 교육부총리하고도 상의를 했는데요. 아니 찔끔찔끔 자꾸 지방대학 살린다고 하지 말고 국립대학이 갖고 있는 이 땅을 학교를 우리가 용적률을 높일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렇잖아요. 지금 사만 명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대학생이 그러면 천 명 뽑는 대학이 사십 개가 문 닫는 겁니다.
예. 그러네요. 야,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국립대학이 갖고 있는 그 땅을 용적률을 높여줘서 거기 기업이 들어오게 하고 학생 기숙사를 살게 해줘야 그래야 생활비가 적게 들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잖아요.
예.
난 이러한 좀 큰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일단 지방대부터 살리고, 예.
그렇죠.
지역 경제를 살려야지 지역이 산다.
그 지방 대학 안에 기업이 들어가게 하자는 거죠.
기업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려면 각종 혜택을 줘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인센티브 주고, 세금 깎아주고.
예. 그리고 다 국가 재산이잖아요, 사실 그거는.
국, 예, 그렇죠.
예.
기업이 살아야 또 국가가 사는 거고 국민이 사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야, 오늘 그 국회 분원의 세종 이전 문제하고 더불어서 지역 살리기와 관련해서 우리 이광재 사무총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에, 지역이 살아야 나라가 삽니다. 청년이 지역에서 자리 잡고 잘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전국 방방곡곡 골고루 살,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 만들기에 국회가 힘써줄 것을 기대해 봅니다. 특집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